마포구 합정동 쪽에 나와 있습니다. 이쪽은 지금 이곳은 갤러리, 소 갤러리 전시하는 그런 건물이고요. 외벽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많은 자재가 막 함께 섞여 있다 보니까 뭐 철판도 있고 뭐 인조석도 있고 벽돌도 있고 뭐 일명 좀 언밸런스하죠. 좀 한마디로 중구난방, 예, 갤러리하고는 좀 거리가 먼 그런 느낌인데요. 한번 이것도 한번 멋지게 한번 익스테리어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이곳은 가설재 설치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요. 이렇게 가설 BT 비계로 이렇게 설치해 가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. 담벽도 아무래도 한 40여 년 된 건물이다 보니까 지금 담벽도 군데군데 깨지고 갈라지고 좀 예쁘지가 않죠? 그래서 담벽도 좀 같이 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. 담장에 이렇게 단이 져 있었죠? 단이 져 있었는데 이제 보기도 안 예쁘고, 그래서 여기 하지를 단열재로 이렇게 다 부착을 했습니다. 단차가 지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평활하게 떨어질 수 있도록 단열재 다 부착했습니다. 저쪽 조명 있는 쪽도 저희가 다 단열 작업 해 가지고요, 지금 작업하고 있고요. 어지러웠던 그런 면들이 벽체가 이제 좀 반듯해진 것 같아서 보기도 벌써 좋죠.
예, 이곳 어떠신가요? 예, 담벽도 좀 언밸런스 했는데 저희 이렇게 면처리 해가지고 지금 마감하고 있습니다. 하단부는 기존에 이제 석축이죠? 석축들 쌓여 있던 거 그대로 이미지 좀 살려서 이렇게 좀 했습니다. 오늘이 지금 1월 2일입니다. 지금 날씨가 그렇게 춥지 않아 가지고 마감 작업하고 있습니다. 예, 외벽 마감 다 끝났습니다. 지금 누구죠? TV에서 좀 많이 본 사람인데, <laughs> 예, 누군지 모르겠는데 지금 아마 팬미팅 장소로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떠신가요? 외벽 리모델링 하기 전후 비교해 보시면 좀 깔끔한 느낌으로 변한 것 같죠? 좀 어수선했던 벽이 좀 이렇게 좀 모던하고 깔끔하게 변신했습니다. 예, 지금 외벽 마감 다 끝났습니다. 지금 아주 예쁘게 잘 나온 것 같고요. 보시기에 좀 어떠신가요? 이쪽 기존의 담벽도 깔끔하게 마감 됐네요. 이제 공사가 다 끝나가지고 팬미팅 장소로 아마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누군지는 모르겠어요. 좀 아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시죠. 누구죠 이게? 하여튼 굉장히 유명한 그런 가수 같은데, 예. 이름이 안 써 있어 가지고 팬들한테는 좀 미안한데, 시공 전에는 뭐 갤러리라든가 이런 뭐 팬미팅 이런 장소로는 좀 어수선했던 그런 분위기였는데 어떠신가요? 이렇게 해놓고 나면 이제 누수도 없어질 테고, 그리고 이쪽 안쪽은 이제 저희가 단열재를 부착을 해가지고 했기 때문에 우풍이라든가 결로도 좀 예방이 되고 뭐 보기도 좋고요. 이곳은 이제 스타코 위에다가 한 번 더 노블스톤 다채무늬 도료를 입혀준 거다 보니까 스타코는 이제 이런 다채무늬 색상이 연출이 안 되지만 그 위에다가 노블스톤 마감재를 한 번 더 입혀주게 되니까 다채무늬 느낌이 나죠. 아주 고급스러운 대리석 느낌도 나고요. 예, 이제는 좀 옆 건물하고 좀 <laughs> 너무 비교가 되네요. 예. 뭐 이것도 마포구 내에 있는 그런 곳이다 보니까 뭐 부동산 가격이 상당할 텐데, 예, 한번 좀 옆 건물도 저희처럼 한번 리모델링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공 궁금하신 분들 전화 주시면 제가 잘 안내해 드리고 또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